제 그 병원 그 제 병원 창문에서 이렇게 내다 보이는, 네, 저기 보이시면요. 여기 병원에서 창문 내다 보면 이렇게 바로 그 호수 있죠, 밑에 호수 보이시죠? 호수. 네, 호수. 호수 옆에 있는 저기 바로 하노이 의과대학입니다. 하노이 의과대학. 이렇게, 그죠? 보이시죠? 하노이 의과대학. 네. 보면은 Bệnh viện Đại học 하노이 이렇게 써있죠. 이게 하노이 의과대학이에요. 아, 옆에 또 요건 의과대학이고 저 옆에 또 저쪽에는 또 왼쪽으로 쭉 가면은 여기, 아, 호수 건너서 가면은 어, 의과대학이 따로 있죠. 여기, 여기는 병원이고요. 여기 병원이고 여기다 사실 시설 개보수하고 다 증축해야 됩니다. 네. 어, 아침 여기 보이길래 사진 찍었습니다. 하노이 닥터입니다.